아침에 눈을 떠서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다르다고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다. 매일 뇌에 저장되어 있는 공통된 기억을 인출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일관된 나라고 생각한다. 우리가 강물이라는 단어를 쓸 때 매일매일 다른 물의 흐름이 있을 뿐 실제 강물이라는 일관된 무엇이 있지는 않다. 우리가 나라고 부르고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도 실제로 존재하는 무엇이 아니다. 매일 조금씩 다른 의식의 흐름을 우리는 나라고 부른다. 사실 어제의 의식과 오늘의 의식은 완전히 다른 의식이다. 우리 육체에 저장된 기억을 이 육체가 유지되는 동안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나라고 부를 수 있을 뿐이다. 우리의 육체가 매일 조금씩 변화하지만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듯이 미세한 육체의 변화와 더불어 매일 발생하는 우리의 의식도 매일매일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인지하지 못한다. 로봇이 있고 로봇의 메모리가 있고 로봇이 태양이 떠오를 때 태양열 발전을 해서 매일 아침 프로그램이 켜졌다가 매일 밤 꺼지고 다음날 아침 다시 켜진다고 할 때 그 로봇 프로그램이 스스로 정체성을 가져서 스스로 나라고 생각하고 죽음을 두려워한다면 당신은 이 로봇에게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가? 우리의 의식도 매일 인연이 잘 맞아서 매일매일 새롭게 생기지만 우리는 이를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하고 불변에 고정된 객체적 자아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있기를 바란다. 객체적 자아가 없다고 말하면 삶을 공허하게 느끼고 의미 없다고 느끼고 무섭다고 생각한다. 금강경에 일체유위법 염홍환 포영 여로여겨전 응자겨시관이라는 구절이 있다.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으며 그림자 같고 이슬과 같으며 또한 번개와 같다. 마땅히 이와 같이 관할지니라. 매일 사라졌다 나타났다 하는 우리의 의식은 이슬과 번개와 같이 여러 가지 인연이 조합되어 잠시 나타나는 것이다. 우리의 의식도 고정불변한 무엇인가가 아니다. 즉 매일 새롭게 태어났다가 매일 밤 죽음을 맞이한다고 보면 된다. 내일 발생하는 의식은 새롭게 태어난 의식이며 오늘의 의식과는 다른 의식이다. 사실 의식은 찰나찰나마다 새롭게 나타나고 사라진다. 너무나 짧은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같은 의식의 흐름이 지속된다는 착각을 일으키고 이 착각 속에서 연결된 것처럼 보이는 의식을 나라고 집착하여 잡고 있는 것이다. 어제의 강의 물과 오늘의 강의 물이 같은 듯 보이지만 다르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듯이 어제의 의식과 오늘의 의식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고 나에 대한 집착을 조금이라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어제에 대한 기억으로 고통받는 일이나 내일의 두려움으로 고통받는 일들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대부분의 고통은 나에 대한 집착과 착각으로 일어나는 것이므로 나에 대한 그 집착을 조금 내려놓고 이해를 해서 그 착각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다면 고통은 줄어들 수 있다.